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고민하지 마. 뭐가 그렇게 생각이 많아. SOME to LOV, 다들 그렇게 시작하잖아. 아냐, 이건 일방적인 당기기. 벌써 외로운 기분이 드네. 혼자 그것도 나름 매력 있어. 다시 사랑해. 아프기 겁이 나. 만나자, 아니다 말자. All love is so hard even if you try. You can try. 보내자, 아니다 말자. 썼다 지울 시간에 다가가. 가는 맘이 과연 오는 맘이 더 곱디고 와. 재지 말고 다가가 볼까. 쉽잖아, 별거 없잖아. All love is so fun, oh my love is you. What should I do? 하나 둘 셋, 잠깐 호흡 한 번 내쉰 김에 문자 보내 당장.